저한테 주세요.
저한테 주세요.
너무 무거워요. 좀 도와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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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 주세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
가방이 참 멋있네요.
생일 선물 받았어요.
누구한테 받았어요?
친구한테서 받았어요.